한국농수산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어, 충북 충주에 우리 한영선 박사님을 뵈러 왔습니다. 한영선 박사님은 이 푸드닥터라는 책을 쓰신 박사님인데요. 아니, 어떻게 해서 이런 책을 쓰시게 됐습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예, 예.
어, 이제 결국은 우리 어, 사람은 어, 이렇게 먹는 것에 의해서 사실 대부분의 병이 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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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먹는 것 때문에.
그래서 뭐 어, 위가 병을 만든다, 또는 뭐 혀가 이 병을 만든다, 이런 얘기가 있죠. 물론 이제 유전적 소인도 있겠습니다만은 에, 그런 것들보다는 대부분이 그 후천적으로 우리가 어떤 음식들을 먹어, 먹느냐에 따라서 병이 생기고 또 그것을 또 회복해서 나오는데도 음식이 갖고 있는 역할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에, 저는 그 이야기를 많이 하고 싶었습니다.
네. 아, 근데 오늘은 특별하게 이 당하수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실 텐데요. 음. 과연 당뇨와 당하수의 관계, 그리고 어떻게 하면 우리의 그 문제인 이 혈당을 떨어뜨리고 건강을 회복하는지 오늘 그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리 오너라 헛고 놀자. 보통 백오십, 육십 이렇게 나왔거든요.
아, 당 수치가.
백칠십, 예, 수치가.
네. 원래 당뇨 환자분들이 그 사과를 잘 못 드신다고 그러던데.
안 먹어요, 백칠십.
먹고 싶어도 못 드시는 거예요.
네.
어.
당이 올라가기 때문에. 백육십팔.
팔십사에서 백육십팔.
네.
거진 두 배네요.
와, 백이십일로 내려갔다.
당하수에 어떤 역할이 있기 때문에 그 당 혈당이 떨어지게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당이라든가 어, 고혈압, 고지혈, 어, 전부 다 사실은 우리 몸속에 생겨난 독소로 인해서 생겨나는 그런 질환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흔히 대사성 질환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대사성 질환이라는 건 몸의 신진대사, 새로운 것이 생겨나고 오래된 것이 없어진다.
네.
이걸 신진대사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이제 그것이 원활하게 안 되니까 어, 몸에 여러 가지 오래된 것들이 축적이 되면서 모든 세포가 정상적인 기능을 하지 못하는 것. 근데 이래서 이제 병이 생겨나는데, 여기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사실은 당뇨고요. 우리 인체는 칠십 퍼센트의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첫 번째, 물이 깨끗해야 돼. 예. 우리가 어항 속에 물고기가 죽어갈 때, 에, 우리가 물을 바꿔주지 거기다가 항생제 주고, 어, 소염제 주고 이렇게 하지 않고 물을 바꿔주듯이 우리 몸 안에 여러 가지, 에, 독소가 축적이 되고 여러 가지 대사성 질환이 시작이 되면, 어, 여기에 가장 중요한 인자는, 어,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물을 깨끗하게 한다. 이것이 우선 첫 번째죠.
치킨과 빵의 공통점이 뭡니까? 아, 이렇게 얘기를 하면 <laughs> 많은 사람들이 아, 맛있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거 말고 중요한 건 뭐냐면 칼로리는 높은데 일꾼이 없다. 아, 그러니까 칼로리가 예, 높다는 얘기는 우리 몸속에 들어와서 에너지가 축적이 되고 저장이 되는데 얘를 대사시켜서 내 몸에 필요한 영양물질로 바꿔낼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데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 이 현대인의 많은 대사성 질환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일꾼 영양소를 대표하는 미네랄이 부족하다. 그래서 이런 어, 물과 미네랄을 보충했습니다. 또 하나는 어, 이제 강력한 항산화력을 갖고 있는 어, 어떤 물질이 필요하죠. 그러면서도 지금 현대인들은 몸 안에 대사가 되지 않는 걸로 인해서 알게 모르게 그냥 여러 가지 이 경로를 통해서 몸속에 축적된 독소들이 있습니다. 중금속 오염소부터 시작해서 농약으로 해서 제초제로 해서 수도 없는 어, 이러한 이 오염된 이런 물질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해독할 수 있는 기능을 갖고 있는 있으면서 일꾼 영양소를 갖고 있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한데, 어, 지금 요 당하수에는 그런 관점에서 어, 물과 미네랄, 그 다음에 강력한 항산화력을 갖고 있으면서 어, 이제 유황화합물, 해독 능력이 매우 뛰어난 유황화합물과 그 다음에 후천적으로 세포가 유전적 요인을 비록 갖고 태어났다고 했을지라도 유전적 요인이 발현이 되지 않게 만드는, 어, 이제 우리가 이 총에 총알을 집어넣었다고 하더라도 방아쇠를 당기지 않으면 총알이 나가지 않듯이 유전적 소인으로 비록 결함된 세포를 갖고 있, 있다고 했을지라도 그것이 발현되지 않도록 후천적으로 막아주는 능력, 아, 이것을 조금 어려운 용어로 methylatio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methylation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지금 바로 이 브로콜리에는 그 methylation의 에, 그 화학 반응을, 화학 반응을 주도하는 그런 메칠기를 함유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것을 주도하는 그런 물질을 갖고 있는 아주 그 유익한 물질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도 어, 이 우리가 브로콜리 굉장히 좋은 음식으로 알려져 있지만은 특히 이, 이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뭐 sulforaphane이라든가 그 다음에 케비놀 성분이라든가 isothiocyanate라든가 이런 성분들은 우리 몸속에 들어오면 강력한 항산화력, 또 methylation, 어, 이런 것들을 주도하는 이런 작용이 있어서 어, 뭐 유방암이라든가 전립선암이라든가 각종, 어, 대사성 질환에 아주 요긴하게 쓰였던 그런 물질입니다. 근데 그 물질도 이제 우리가 성숙한 브로콜리에도 많이 들어있지만, 어, 그것보다 더 새싹, 어, 브로콜, 브로콜리 sprout, 새싹에 에, 그 성분이 가장 많이 들어있어요.
음.
그래서 이 당화수에 이 채택된 것은 브로콜리 새싹, 아, 이렇게 해서 물, 어, 그리고 미네랄, 일군 영양소죠. 여기에다가, 어, 브로콜리가 갖고 있는 가장 강력한 성분인 설포라판이 많이 들어있는, 어, 새싹을 채택을 해서, 에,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 이름은 당하수라고 이름을 붙였지만 사실은 우리 현대인들한테 꽤나 필요한, 어, 해독제가 될 수도 있고 대사성 기능을, 어, 올려서 여러 가지 질환에, 어, 도움이 되는 어떤 이런, 에, 건강한 음료로서 아주 굉장히 저는, 어, 참 잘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희 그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아니 도대체 어떤 원리로 혈당을 떨어뜨리느냐 라고 질문을 하거든요.
음,
어떤 원리입니까?
음. 이제 이 혈당을, 혈당을 떨어뜨리는 것은, 어, 이제 이 원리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 인슐린 췌장을 건강하게 만들어서, 어, 우리가 먹었는 음식을, 어, 먹었는 이 음식 중에서 그 소위 당이죠. 이 당을 세포에다가, 어, 이제 이 옮겨주는 역할을 인슐린이 하죠. 그래서 그 인슐린이 이 이제 당을 갖고서 세포에 들어가서 세포에다가 주면 세포는 그것을 가지고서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를 만들어서 이제 이렇게 하는데, 바로 그 기능이 고장이 난 거예요. 예, 그 기능이 고장이 났는데, 우리 요거를 이해하기 위해서 하나만 제가 비유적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냐면 고기를 잡으러 바다에 나갔는데요. 예, 고깃배를 타고 나가서, 어, 이제 바다에 나갔는데, 예, 한참 있다 났는데 갈증이 나서 먹을 물을 찾았더니 먹을 물을 안 갖고 나온 거예요. 예, 굉장히 갑갑한 상황이 <laughs> 벌어진 거예요. 어, 왜 갑갑하냐면 사방천지가 물이에요. 그런데 지금 내 목에 들어갈 물이 없어요. 어, 이것을 우리는 뭐냐면, 어, 독소에 꽉 차여 있어서, 어, 정상적인 기능을 발휘하지 못한다. 이것을 toxic hunger 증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 지금 세포가, 어, 비록, 어, 세포에 인슐린이 당을 싣고서 와서, 어, 이제 집어넣고 싶은데 당, 그, 그, 그 당이 세포로 들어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포가 받을 수 있는 준비도 안 됐고 이것을 가져가서 배달도 굉장히 어려운 상태. 그래서 혈액은 독소로 꽉 차져 있고 세포는 굶주려 있는 상태. 이것을 우리는 당이라고, 당뇨라고 우리가 정의를 한다면, 어, 지금 이제 바로, 어, 당화수의 기본 원리는 물을 깨끗하게 하겠다.
그 다음에 우리 몸 안에 있는 불필요하게 지금 대사가 되지 않고 있는 이런 물질들을 대사를 시켜서 몸에 부-, 불필요한 독소를 제거하겠다. 그 다음에 강력한 항산화력이라든가 어떤 그 중금속, 어, 여러 가지 오염된 물질을 제거하는, 아, 이러한 성분. 아, 그 다음에 세포 기능을 정상화시켜서 어떤, 어, 이, 이 질환으로 이제 발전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사전에 차단하는 methylation, 뭐 이런 것들을 주도하는 성분이 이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방금 전에도 이야기됐지만 이 자체가 당하수라고 이름을 붙였지만은, 어, 기본적으로 우리 몸의 모든 컨디션을 가장 정직하게 원래 상태로 회복시켜주는 그런 능력을 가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네, 제 지금 혈당을 재고 있습니다. 백사 나왔습니다. 백사. 이 정도면은 그렇게 나쁜 건 아닌가요?
그렇게 썩 나쁜 건 아닙니다.
아, 보니까 지금 마음이 좀 놓이는데, 만약에 여기서 제가 당하수를 먹으면 또 어떻게 변할지 한번 테스트를 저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하수를 먹고 한 몇 분 정도 있으면은 변화가 되죠?
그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당화수나 기타 음료 같은 걸 먹었을 때 이십오 분 이상이면은 체내에 완전히 흡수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이십오 분이면 완전히 흡수가 되기 때문에 그때 되면은 이십오 분 후에 과연 어떻게 변하는지 그 실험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사에서 구십일, 구십일로 떨어졌습니다. 이제 아까보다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영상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네, 과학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그 혈전 하나하나가 이렇게 뭐라 그럴까, 좀 떨어져 있다라는 거, 예, 분리돼 있다는 거, 혈전이 분리돼 가지고 빨리 흐르고 있다.
떨어져 있죠. 음.
실험을 해봤는데 당하수를 먹기 전에 피를 뽑아서 그 현미경을 봤거든요. 근데 되게 좀 뭉쳐 있었어요.
<laughs> 그렇죠.
근데 이걸 먹고 삼십 분 후에 쟀는데 그 뭉쳐있던 것들이 이렇게 풀려져 있는 걸 봤거든요.
네.
이게 어떤 원리에서 그렇게 되는 겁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이제 이것을 혈액, 이제 우리가 혈액 검사를 할 때 이제 이게 생혈 검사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검사를 해서 이렇게 보면, 어, 이게 이제 혈액이 이 연전 현상이라 그래. 이게 이제 끈적끈적하게 막 달라붙어서 어 이제 혈액 안에서 돌아다니는 우리 그 고형 성분들이죠. 적혈구, 백혈구 여러 가지 우리 몸 안에서 일을 해야 되는 혈액의 일꾼들이 제대로 돌아다니지 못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결과론적으로 당도 배달이 안 되고 영양분도 배달이 안 되고 모든 기능을 산소도 공급이 안 되고 이제 이런 상태가 되는 것이죠. 그래, 그것은 이제 우리가 생혈 검사를 이렇게 해보면 끈적끈적한 게 달라붙어 갖고 기능이 떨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랬는데 바로 이런 물을 드시게 되면 이제 그런 현상들이 이제 해소가 돼서 각자가 전부 산소 실어 나를 일하고 영양분 실어 나를 일하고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가니까 당뇨는 당뇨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보통 사람들은 당뇨에 좋아요 이러면 아 뭐 어 뭐 여주를 끓여 먹을까 뭐를 끓여 먹을까 이렇게 어떤 어떤 물론 그런 것도 중요해요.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런 어떤 어, 소극적인 이야기보다는 큰 그림에서 어, 혈액을 맑게 만들고 우리 몸의 염증 반응을 없애주고 몸의 독소를 없애주고 중금속을 해독하고 어, 이렇게 돼서 모든 기능을 정상으로 놔주게 되면 당연히 세포도 건강해질 수밖에 없다.
당화혈색소는 크게 변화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믿, 믿어야 될지. 예, 근데 수치가 말해주거든요.
수치가 팔 점 일, 칠 점 오, 육 점 오. 계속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당화혈색소는 잘 안 떨어진다고 들었는데 이 당하수를 육 개월 복용하신 분이 당화혈색소가 떨어져가지고 그 담당 의사가 놀랬다고 하는데 그게 가능한 일입니까?
어, 가능하죠. 일단 담당 의사가 <laughs> 놀랬으니까 그런 사실이 있는 거죠. 그래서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거고, 당화혈색소가 잘 안 떨어진다는 것은 우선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당화혈색소라는 것은 뭐냐면 혈색소, 혈색소, 헤모글로빈이라고 이야기하죠. 어, 예. 근데 이 헤모글로빈이라는 애가 우리 몸 안에서 하는 역할이, 예, 우리 코로 숨 쉬는 산소를 실어서 세포까지 배달해주는 역할을 바로 헤모글로빈이 하는데, 이게 이제 보통, 어, 우리 몸 안에 있던 정상적으로 작용을 해야 될 이 혈색소, 헤모글로빈이 당으로 인해서 망가져 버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산소를 실어야 될 그 니아까 위에 끈적끈적한 당이 와서 뒤덮어서 산소를 실어날 수 없는 상태로 망가진 것을 당화혈색소라고 얘기를 하고요. 통상적으로 우리가 당화혈색소를 이제 검사를 하는 것은 어, 우리 평균 한 삼 개월 정도의 우리 몸의 상태를 반영한다고 그럽니다. 예, 그래서 이제 병원에서 보통 삼 개월 주기로 이제 당화혈색소를 검사를 하고, 그다음에 매일 또는 한 달마다 검사하는 건 그냥 일반 채혈을 해서 우리가 어, 뭐 공복 혈당이 어떠니 무슨 혈당이 어떠니 이렇게 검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삼 개월 동안에 누적된 거기 때문에, 에, 일시적으로 뭔가를 이렇게 에, 바꿨다고 해서 그 삼 개월의 누적이 이게 하나로 이렇게 벗겨지고 바뀐다는 것은 쉬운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당화혈색소를 바꾸는 것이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더 어려운 것은 뭐냐면 어, 그, 그 분이 삼 개월 동안 당화혈색소가 그만큼 올라가 있거나 이 어떤 저, 이 정상적이지 않게 변해 있을 때는 그만한 식습관, 그렇게 망가질 만한 이유, 이유와 생활 습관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예, 음식 습관, 생활 습관을 갖고 있었는데 이 습관이라는 것은 바꾸기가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습관을 그대로 존재하면서 어떤 특정한 어떤 음식물이나 약초라든가 약으로 그것을 떨어뜨린다는 것은 대단히 어렵습니다. 예, 습관이 바뀌고 여러 가지 식습관, 어, 생활 습관 이런 게 바뀌면서 이런 것들이 들어왔을 때 그것도 한, 하루 이틀이 아니라 삼 개월 정도의 누적된 결과에 의해서 바뀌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 대, 대부분이 당화혈색소를 떨어뜨리는 것은 매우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음.
어,
당하수를 삼 개월 이상 쭉 복용을 하게 되면 당화혈색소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식, 식생활이나 운동이나 이런 걸 개선시키면 바꿔 떨어질 수 있다는 얘기네요.
어, 그렇습니다. 바뀌죠. 예, 그 중에 가장 음식 습관이라든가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거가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음, 예, 이 물, 물의 내용을 우리 몸에 이걸 바꾸는 일이거든요. 예, 그랬을 때 이것을 삼 개월 동안 지속적으로 드셨다는 것은 충분히 당화혈색소를 떨어뜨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거죠.
생수를 주로 먹는데 생수를 안 먹고 당하수만 먹어도 되는 겁니까?
생수를 먹는 것은 일반적으로 수분 섭취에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어떤 기능이 떨어져서 어떤 질병을 치료할 목적으로 할 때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아, 약초를 다리거나 이렇게 해서 아주 우리, 우리 흔히 얘기하는 한약 같은 이런 거죠. 이제 이런 것들은 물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거는 들어와서 어떤, 어, 균형을, 균형을 바꿔준다든가 어떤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이제 그런 성분이 작용하길 기대하는 거라면, 이 당화수는, 어, 이 어떤 물의 기능을 갖고 있으면서도 어떤 약리적 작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기대가 되게 굉장히 이, 이 고농축된 것이 아니라 물의 수준으로, 어, 하면서도 우리 인체가 필요로 하는 기본적인 성분을, 어, 갖고 있다. 아, 이제 이런 면에서 굉장히 접근 방식이 좋다. 그래서 접근 방식이 좋다는 얘기는 뭐냐면, 어, 부작용이 없다. 어, 근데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고요. 그래서 음, 이렇게 묽게 만들어서 꾸준하게 반복해서 드시게 되면, 어, 수, 이, 우리가 물 먹는 생수의 역할도 충분히 되고, 어, 그러면서도 그게 아주 미세하지만 서서히 서서히 우리 몸을 정화시켜주고 이제 이렇기 때문에 저는, 어, 어, 이, 이, 이러한 접근 방식이 굉장히 우리 몸의 어떤 그 변화를, 급격한 변화를 유도시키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어, 변화를 일으켜서, 어, 이 만성 질환에 대비하는, 어, 방식으로 참 좋다. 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당뇨 환자들이 조심해야 될 음식이라든지 조심해야 될 뭐 방법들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네, 당뇨는 사실은 만병의 원인입니다. 만병의 원인이고, 어, 지금 뭐 우리나라 사람들만 해도 지금 뭐, 어, 약 한 사오백만 명, 그다음에 예비 전 단계의 당뇨 환자까지 따지면은 한 천만 명 시대, 그러니까 오천만, 오분의 일이죠. 그중에, 그중에 당에 가깝게 노출되어 있는 성인을 중심으로 얘기를 하면 세 명, 네 명당 하나인, 정말로 이제 현대인들은 이, 이 당이 안 걸린 게 이상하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이 당뇨 시대에 살고 있고, 이거는 단순히 당뇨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시, 기, 이것을 시발점으로 해서 어, 모든 성인병들이 여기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아, 뭐 고혈압, 고지혈, 비만을 포함해서 암까지, 예, 사실은 대부분이 여기서 원인이, 뭐 심지어는 뭐, 어, 관절염까지, 뭐 우리 몸의 염증 반응까지 전부 다 아, 당뇨와 관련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당뇨는 이제 우리 바로 옆에 와 있고요. 그래서 이것을 철두철미하게 우리가 대비를 해야지 되는데, 어, 저는 이것의 원인을 몇 가지의 이제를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우선, 어, 이제 큰, 큰 그림에서 쳐다볼 때 우리 숲을 보고, 어, 숲을 보지 못하고 나무를 보면 길을 잃기 쉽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이 당뇨는 우리나라가 최소한 칠십 년대 이전에 매우 적었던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런데 칠십 년대 이후에 급격히 증가를 했죠. 증가를 했고, 어, 지금 현재도 당뇨는, 어, 서구, 어, 특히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상당히 많은 환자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데 우리나라가 지금 당뇨가 이렇게 급증하고 있는 것은 누가 뭐라 그래도 일단 서구화된 음식 문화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서구화라고 얘기하는 것은 첫 번째, 어, 동물성, 어, 지나친 동물성 식단, 어, 이제 그 다음에 지방이 지나치게 많은 식단, 그 다음에 우리 땅에서 정상적으로 자라난 밭에나 논에서 나온 음식이 아니라 공장에서 생산돼서 나오는 소위 정크푸드, 어, 이제 이런 음식들이 이, 결국은, 어, 이러한 당을 만드는 데 가장 중요한 원인이었다고 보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현대인들의 바쁜 생활 속에서 운동 부족이라든가 스트레스, 어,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같이 함께 하면서 아마 이런 병들이 급격하게 증가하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당뇨 환자분들께서 이 당하수는 많이 드시는데 이 당하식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 당하식이 당하수랑 같이 먹으면 좋다고 하는데 이 당하식이 뭡니까, 사장님?
이제 말 그대로 당하식은 이제 한 끼 식사의 개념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시면 돼요.
네.
예, 예, 예.
한 끼 식사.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당하수는 이제 물로서 우리 평상시에 물을 대신해서 어, 굉장히 어떤 그 여기에 기능을 더해서 혈액을 맑게 만들고 하는 기, 기본적인 우리 환경을 만들었다면, 어, 여기는 보다 더 우리 몸에 필요한, 아, 영양 성분들을 더 강화한, 아, 그래서 당뇨에 최적화된, 에, 그러한 식사의 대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요거를 당하식을 이 한 끼인데 요거를 당하수를 타서 먹는 거죠.
음. 네, 네. 에, 물론 이제 당하수에 타서 드셔도 되고 일반 물에 타서 드셔도 됩니다. 여기는 충분히 이제 그럴 이 췌장을 건강하게 만들고 당뇨에 도움이 되는 이런 성분을 많이 이제 함유하고 있는데, 여기에 주성분은, 어, 우리 이제 조강, 아, 이제 그 미강이라고 많이 얘기하죠.
이거 아까 쌀, 겨, 쌀알에 있는 거.
네, 네, 예, 예, 예.
예.
미강에는, 어, 우리 몸의 그 세포를 건강하게 만드는 보일러라고 얘기하는 그 보일러를 우리 티씨에이 사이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이제 그 거기에서 이제 보일러가 잘 돌아가야 우리가 기운도 나고 에너지를 얻는데, 예, 그거를 돌리기 위해서는 비타민 B군들이 B, 비타민 비 원, 비 투, 비 쓰리, 비 식스, 뭐 비타민 B의 형제들이 있거든요.
네. 음. 네네.
이 형제들이 그거를 잘해요. 그래서 그것이 가장 이상적인 조합으로 들어있는 것이 말 그대로 미강의 조강이라고 얘기하는 여기에 가장 잘 들어있기 때문에 그것을 주성분으로 해서 만들어 놨습니다.
와.
그러면서, 어, 우리 당화수 이야기할 때 이야기했던 바나듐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거진 인슐린과 거진 유사한 작용이 일어날 정도로 굉장히 아주 당뇨 미네랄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의 이제 그런 거죠. 이제 그거에다가 아연, 아, 뭐 많이 들어보셔서 알 겁니다.
음.
그 당뇨는 뭐 아연으로 치료한다 할 정도로 아연과는 뛸래 뛸 수가 없죠.
음.
그래서, 어, 비타민 B군, 아, 그 다음에 바나듐, 아연, 아, 이런 성분들을 보강해서 만들었고요. 여기에 주성분은 쌀 미강에서 얻어온 거다. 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요 당하수를 여기다 타서 뒤에 보면 여기 하얗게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까지 물을 부으라고 되어 있네요.
네.
그죠?
네, 네.
아, 그럼 제가 한번 요거를 어떻게 드시는지
에, 에, 뭐 이렇게 간편하죠. 예.
이렇게 뜯어서 이게 지퍼로 되어 있어요. 지퍼락.
음.
여기다가 당하수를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손에 맞춰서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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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shake shake 해가지고 좀 흔들어서 흔들어서 요거 이렇게 드시면 이게 한 끼 식사로.
네. 어, 어, 네. 네, 네. 그냥 한 끼 식사로 이렇게 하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 영양도 완벽하고요.
네.
네, 그리고 맛도 좋죠.
아, 맛, 맛도 아주 고소한 맛이 납니다. <laughs> 냄새는 구수하고 맛은 고소하고.
<laughs> 음. 주로 이제 아침에, 어, 저녁보다는 이제 아침에 이렇게 해서 한 잔 이렇게 드시게 되면 아침에 가볍게 드셨으면서도 이, 이 우리 몸의 기능이 정상적으로 돌아가니까 아주 힘찬 하루를 아주 가볍게 출발하는 이렇게 되죠.
네. 네. 아니, 얘기를 다 들어봤는데요. 너무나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얘기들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이 당하수라는 거를 저는 당뇨 환자들만 먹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당이 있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이 나이 드신 분들 신진대사가 잘 돌아가셔가지고 피가 맑고 깨끗하게 돌아가시게 하는, 돌아가게 하는 그런 역할을 당하수가 한다는 얘기 말씀하시죠?
음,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럼 현대인들에게 꼭 필요한 물이네요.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어, 혈액을 포함해서 우리 몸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전해질, 어, 이것들이 이제 독소로 오염이 되고 기능을 잃어갈 때 우리 이제 이 성인병들이 찾아오죠.
네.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당뇨이기 때문에 바로 그 혈액과, 어, 전해질, 어, 이것을 깨끗하게 만든다는 의미에서 이 당화수의 적용 범위는, 어, 이 당뇨에 국한하지 않고 모든 성인병에 에, 아주 다 필요한, 어, 그러한 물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그, 그 푸드닥터 음식으로 건강을 회복시킨다는 주제를 가지고 지금까지 많은 연구를 해보셨는데 궁금하시면 요 한영선, 한영선 박사의 푸드닥터 한번 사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야, 약이 아닌 음식으로 누구나 건강해지는 비결. 자, 요 책 인터넷에 검색하시면 나오니까 하나씩 구, 구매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대한민국 농부들이 건강하고 부자되는 그날까지 저희 한국농수산티비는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Here we go.